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사 년도 일 회 출제됐었던 전기기사 자기학 문제를 풀어보려고 합니다. 뭐 매번 말씀드렸지만 복원 문제는 저희 훈련생의 기억에 의해서 복원을 한 문제이기 때문에 혹 영상을 보시는 쌤들 중에 문제는 보셨는데 나는 이 문제 아니었는데요 하실 수도 있어요. 사람마다 다른 씨비티 문제였기 때문에. 자, 감안하시고 일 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축 원통도체라고 가정할 때 내부 원통도체의 반지름이 A, 외부 원통도체의 반지름이 B, 동축 원통도체의 내외 도체 간 물질의 도전율이 시그마일 때 내외 도체 간의 길이당 컨덕턴스 G를 구하래요. 보통 이제 R 구하라고 하는 거였는데 이런 경우죠. R 곱하기 C가 입실론 로우와 같기 때문에 R을 구하라고 하면 C분의 입실론 로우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G를 구하라고 하니까 뒤집는 거죠. 입실론 로우분의 C를 계산합시다 라는 얘기가 될 거고요. 동축 원통도체의 내외 반지름을 A, B라고 하면 C는 아시다시피 ln A분의 B분의 이 파이 입실론 L 쓰면 패럿이고 보기에 L이라는 문자가 없으니까 farad per 미터로 계산을 하겠습니다. 그럼 C값이 나왔으니까 요 녀석으로 모양을 한번 만들어서 요쪽으로 가져와 볼게요. 그럼 얘는 입실론 로우분의 C 자리를 ln A분의 B분의 이 파이 입실론이라고 하라는 얘기죠. 컨덕턴스 G 값을 구할 때. 그럼 입실론 로우 밑에는 일이 있으니까 두 개 곱한 게 분모, 두 개 곱한 게 분자. 입실론은 약분하겠습니다. 결국 G라고 하는 컨덕턴스 값은 로우 곱하기 ln A분의 B분의 이 파이가 되는데요. 로우라고 하는 녀석이랑 그냥 고유저항이라고 하는 녀석이랑 전도율, 도전율, 시그마라는 건 역수관계니까 로우 대신에 시그마 일 또는 K분의 일이 가능한 거죠. 그렇다면 ln A분의 B분의 이 파이, 보기에는 시그마 썼네요. 시그마라고 표현하겠습니다. 그래서 시그마는 고유저항이 아니라 전도율로 표현이 되어 있는 거죠. 그러면 ln A분의 B분의 이 파이 시그마라고 하는 일 번을 정답으로 체크할 수 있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이 번으로 넘어가실게요. 히스테리시스 곡선에서의 기울기. 아, 보통은 횡축, 종축을 물어봐요. 횡축은 자계, 종축은 자속밀도, 종축과 만나는 점은 잔류자기, 횡축과 만나는 점은 보자력, 이런 걸 물어보는데 기울기를 물어봤어요. 자, 예전에 한번 이 기울기가 직사각형 계단형이다 라고 하는 걸 매끈하게 보여주는 효과가 뭐냐라는 문제가 있었죠. 바크하우젠 효과라고 하는 거. 근데 이번에는 기울기라고 하는 투자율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뭐 많이들 아실 거고요. 삼 번.
정전 용량이 일정한 콘덴서에 축적되는 에너지, 콘덴서에 저장되는 에너지는 더블유씨라고 표현한다면 이분의 일 배의 씨브이제곱, 물론 이씨분의 큐제곱 또는 이분의 큐브이라고 하는 축적되는, 저장되는 에너지가 있기 때문에 이 차 방정식 함수가 나온다는 거죠. 그럼 이 차 방정식 함수는 포물선이다 라고 하는 건 많이 배웠죠. 사 번입니다. 각각 플러스 마이너스 Q로 대전된 두 개의 도체 간의 전위차를 전위계수로 표시하면, 전위계수로 표현하니까 전위계수 모양을 알아야 돼요. 브이원은 피원원의 큐원 플러스 피원투의 큐투, 브이투가 피투원의 큐원 플러스 피투투의 큐투라고 하는 식이 전위계수 기본식인데, 하나는 플러스 Q로 하나는 마이너스 Q로 대전하라고 했으니까 앞에 있는 큐원을 플러스로 잡죠. 요거를 플러스 Q 플러스 Q. 그러면 뒤에 있는 큐투는 마이너스로 잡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마이너스로 바꿔주면 Q로 묶을 수 있으니까, 아, 죄송해요. 여기다가 따로 쓸게요. 브이원이 피원원 빼기 두 배의 P, 아이, 두 배란다. 피원원 빼기 피원투 묶어서 Q라고 쓰고요. 브이투는 피투원 빼기 피투투 묶어서 Q라고 쓰고 두 개를 빼줄 거예요. 전위차. 그럼 브이원 마이너스 브이투는 피원원 마이너스 피투원 마이너스 피원투 플러스가 되겠죠. 여기서 피원원 빼기 피투원에다가 마이너스 피원투에 마이너스니까 플러스로 바뀌고 피투투 Q로 묶어버릴 거죠. 그런데 우리가 알고 있듯이 피알에스랑 피에스알은 같죠. 전위계수의 성질상. 그러면 원, 투랑 투원은 같으니까 이거를 아예 피원원 마이너스 두 배의 피원투 플러스 피투투를 Q로 묶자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생긴 거 찾아야죠. 두 배로 들어가는 거 하나밖에 없네요. 사 번 요 녀석을 정답으로 하면 되겠습니다.